안녕하세요, 외노자입니다. 지금 미팅 끝났고요. 마침 미팅 장소가 런던 타워 바로 근처에 있어가지고 한번 집에 가는 길에 들려보려고요. 저기 왼쪽에 런던 타워 브릿지가 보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런던 타워가 있는데, 영국에 오시면 항상 특히 런던에서 차가 많이 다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될 것이 한국하고 차량의 진행 방향이 반대쪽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 교차로 같은 데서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look right, 저쪽 반대쪽에서는 look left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그쪽을 바라보고 차량을 살피신 뒤에 건너는 것이 좋습니다. 한국에서 처음에 오시면 기존에 이제 습관들이 다 있으시기 때문에 헷갈리기 쉽거든요. 저도 여기 온 지 오래 됐는데도 불구하고 가끔씩 헷갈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저 앞에 보이는 저 런던 타워 저기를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이 앞쪽 여기를 이렇게 따라서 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 어제 영상에서도 짧게 코멘트를 했었는데 이 타워 오브 런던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제 이런 역사적인 내용에 대해서 평소에 많이 이렇게 관심을 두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 그 영국의 왕족이었나 귀족이었나 이렇게 사형을 당했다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비가 방금 전에 비가 한 방울 떨어졌거든요. 그런데 이제 항상 보면 오전에는 좀 맑다가도 오후가 되어 가면서 다시 날씨가 맑다가도 이렇게 금세 어두워지고 하더라고요. 이상하게 제가 항상 맑다가도 보면은 런던에 이제 2층 버스를 타고 돌아다니는 그런 티켓이 있거든요. 그 버스 티켓을 제가 사면 바로 비가 오더라고요. 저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네요.